안녕하세요, 요르입니다. 며칠 동안 계속 눈이 내렸는데 겨울에 눈은 필수죠? 그래서 눈 올 때 신기 좋은 신발이 뭐가 있는지 찾아보고 제가 직접 구매한 두 가지 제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뮤니티를 찾아보니까 살로몬 고어텍스, 아디다스 테렉스 프리 하이커2 고어텍스, 호카카2, 살로몬 XA 알파인2 이런 고어텍스류 등을 많이 신으시더라고요. 어그나 킨처럼 털이 달린 제품도 있는데 아무래도 눈이 오면 젖을 수가 있을 것 같아 이런 제품들은 보온성에 중점을 두는 분들이 신으면 좋을 것 같고, 위의 제품들은 보다 기능성에 좀 더 집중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위의 제품 중에서 구매한 건 없고 다른 두 가지 제품을 구매했는데요. 첫 번째는 살로몬의 에리즈 스노우 클로그 제품입니다. 에리즈라는 스트리트 브랜드와 콜라보한 제품인데 스노우 클로그라는 이름처럼 밑창이 울퉁불퉁하게 만들어져 있어 접지력을 높인 제품입니다. 다른 스노우 클로그 모델은 물 형식이나 부츠 형식이라 신고 벗기가 좀 귀찮은데 이 제품은 운동 형식으로 신발끈을 발을 조정하는 거라 신고 벗기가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픽 프린트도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제가 눈 오는 날 신고 다니는데 매우 만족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사이즈는 한 사이즈 up했는데 반 사이즈 정도 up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굽도 높아서 키높이 효과도 있습니다. 색상은 블랙도 있으니 취향껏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제품은 블런드스톤 600입니다. 눈 오는 날 신발하면 많은 사람들이 빠지지 않고 추천하고 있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주우재님도 소개했던 제품입니다. 사실 기존에 가지고 있는 부츠들로 대체해서 신어도 되는데 눈 오는 날 부츠 신고 갔다가 자빠질 뻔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서 이게 밋밋한 바닥으로 된 부츠를 신고 나가면 좀 위험하더라고요. 근데 이 신발은 밑창이 접지력이 좋은 고무 소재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다른 부츠보다 훨씬 눈 오는 날 신기 좋더라고요. 그리고 방수도 되고요. 무게도 가벼워서 비오고 눈 오는 날에만 신어를 했는데 그냥 데일리로 많이 신고 다니는 제품입니다. 오늘은 눈 오는 날 신기 좋은 신발 두 가지를 추천해 드렸는데요. 아무리 눈 오는 날 신기 좋다지만 이 미끄럼을 방지하는 건 한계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조심조심 사뿐사뿐 바닥을 잘 보면서 걸어 다니셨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